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 올립니다. 국내 최연소 부자 랭킹 top 10에 든 낙동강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들이 저의 삶을 굉장히 또 궁금해하시고 아껴주시고 보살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는데요. 예, 여러 출장을 다녀봤지만 이렇게 또 카메라랑 함께 하니까 굉장히 또 설레고 떨리네요. 네. 비서님 혹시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이 롤스로이스를 타고 어디로 출장 가는지는 비밀. 와, 공항에 오니까 닛몰캐시님을 만났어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 만나게 될 줄 몰랐는데.
뭐 하는 사람이세요?
어디 가세요?
저 마카오 가요.
저도 마카오 가는데. 무슨 행사 가시죠?
저 비트코인은 한계가 있다 생각해서 인생 역전 제대로 해보려고 출발하겠습니다.
코인 얘기하지 마세요. 항상 출장을 가면 그 나라에 맞는 attitude를 지키는 편입니다. 마카오 벌써부터 설레네요. 맞습니다. 빠꾸 먹었고요. 입지 말아달래요. 아쉬운 마음 달래고 눈부신 마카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저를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수많은 인파가 몰렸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저의 이제 개인 경호원분들도 굉장히 경계태세를 준비하고 계시고요. 왜 비웃으시죠? 왜 비웃으세요?
아, 비웃은 게 아닙니다.
아, 네네. 저 처음 보시잖아요. 초면이잖아요.
잘생기셨네요.
<laughs> 제가 유튜브 시작했거든요.
어, 그렇군요.
유튜브 어떻게 하는지 꿀팁 하나만 알려주시면.
유튜브요? 유튜브 저도 망해가지고 조언을 못 드리겠는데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저의 개인 호텔방에 도착을 했는데요. 몇 층 몇 호인지는 비밀이고요. 한번 저랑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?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. 아, 또 메이크업 룸까지 딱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안쪽 들어가 보시면 침대가 굉장히 넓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view. View가 또 상당하네요. 야경이 또 기다려지는데요. 아까 이제 공항에서 만난 니몰캐시라는 친구랑 다 같이 해가지고 좀 이렇게 식사를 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. 또 좋은 친구 한번 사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사하러 가시죠.
오늘도 하루가 지나간다. 수많은 거래와 숫자들, 그리고 건의와 성취의 순간들. 성공의 꼭대기에 서 있는 이 순간, 저 아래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이 나를 향해 속삭이는 듯하다. 부는 늘 내 손에 있었지만 가슴속은 텅 빈 금고 같았다. 오케이! 아까 팬티 본 거는 비밀이야. 오늘은 이제 비즈니스 세미나가 있다고 해서 지금 호텔 로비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. 호텔 안에서 세미나가 열리면은 그때부터는 촬영을 못 할 것 같긴 하지만 일단은 그때까지 조금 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징크스님이 오셨는데 이거 떨려가지고 말을 못하겠네. 혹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죽어라.
위대한 마술사님께서 또 이렇게 행차하셨습니다. 혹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
Fuck you.
저희가 마카오에 있는 TFT.
네. 잘못 찍었어. 저 땅콩 먹을래요. 제가 사실 하나 먹었어요.
또 좋은 식당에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자리 하니까 너무나도 행복하고요, 지금.
반찬, 반찬.
Oh my god, oh my god. 지금 몇 시죠, 지금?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, 큰일 났어요. 이거 지금 <clears throat> 그걸 해야 되거든요. 크리스마스 파티가 지금 제가 굉장히 또 열렬히 응원하는 QWER 그 홈파티가 열린다고 해가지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. 잠시만요. 오케이, 갑시다. 홈파티, 크리스마스 홈파티, let's go.
나 맛볼래.
이거.
이거 진짜 이거.
촬영에 잘, 파티에 잘 끼지 못하시는 것 같은데.
아, 파티 너무 즐겁네요. 아, 이런 자리 진짜 오랜만인데.
날 악마로 만들었어.
대화에 잘 못 끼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?
원래 저는 듣는 거에 능숙한 편입니다.
말을 안 걸어주시는 것 같은데.
아, 죄송한데 저 낙동강 그 유튜브 처음 시작했거든요. 그 응원 메시지 한 번만.
와, 축하해요. 유튜브 개설 와.
망해라!
영혼 하나도 없어. 낙동강 오리알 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도현 닮은 배민기사 화이팅!
어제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. 벌써 출장 다 끝나가지고 가야 됩니다. 예. Home sweet home으로 돌아가야죠. 자, 또 부자들도 tax free 굉장히 좋아하죠. 이거 탐나는데요? 예. 이거 진짜 이쁘다. 이거는 여러분, 이게 지금 그거예요. 얼마요? 300만원짜리네. 뭐지? 이게? 이거 600만원짜리예요. 아, 제가 또 즐겨 먹는 게 있네요, 여기. 예. 뭐라고 읽는 거죠? 그 부자들의 상징이죠? 킨더조이 질러봤습니다. 자, tax free로요. 엄청 커요, 진짜로.
진심이야?
타이거, 우와.
진짜 개억텐이다.
우와.
개실망했다, 개실망했다.
비행기 조금 더 기다려보고 가서.
진짜 못생겼다.
<laughs>
어, 너무해.
아이씨. 아, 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, 아, 저를 또 찾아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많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지만, 아, 또 인사드려야겠죠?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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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예. 화려한 마카오는 뒤에 두고 이제 내 삶의 무대는 다시 여기다. 성공은 여행에서 찾는 게 아니라 돌아올 곳에서 빛나는 법이니까. 다들 고생했어요. 잘 자요.